보겠습니다. 구 번. 좌표 평면 위에 원점 P가 있다. 주사위를 던져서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면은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만큼 가고요. 그 외에는 X축으로 이만큼 간다 이겁니다. 우선 삼 배수니까 삼 배수 삼, 육이에요. 아, 삼분의 일의 확률입니다. 아닌 거는 삼분의 이의 확률입니다. 이동은 저렇게 한대요. 그랬을 때 칠 콤마 육에 있을 확률. 독립시행 확률 문제 중에서 제일 잘 나오는 주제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동 문제에 대한 건데, 이동 문제. 이렇게 좌표의 이동도 있고, 옆에 보이시는 것처럼 그 N각형, 다각형에서, 다각형에서 회전하는 것도 있고, 굉장히 잘 나오는 주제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은 어떻게 하시면 되겠느냐. 얘가 처음에 원점에 있었는데 일로 가는 거니까 결국에 얘가 이동하는 거는 뭐에 의해 결정이 되냐. 삼의 배수가 몇 번 나오냐 안 나오냐 요거로 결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내가 삼의 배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갖다가 요거를 A번이라고 하고요. 나오지 않은 거를 B번이라고 하시면 우선은 몇 번 했는지는 안 나왔죠. 몇 번 했는지는. 그죠? 근데 좌표가 X좌표가 칠이고 Y좌표가 육이 됐다는 거는 우선은 삼의 배수가 small A번 나오면 X좌표는 A만큼 늘고 B, 아닌 게 B번 나오면 이비만큼 추가가 되겠죠. 요게 칠입니다. 이렇게 식이 잡히겠죠? 그리고 Y좌표는 어차피 아닌 거 small b에서는 영향을 안 받으니까 이에이가 육이네요. 아, 뭐 어렵지 않은 문제죠, 예제. 그래서 이렇게 하니까 A는 삼이 나오고 B는 이가 나와요. 마무리는 독립시행. 아, 다섯 번 중에서 A가 세 번이니까 삼분의 일의 세제곱, 삼분의 이의 제곱 계산하시면 답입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다. 자, 비슷한 문제인데 여러분이 뒤에 가서 통계 끝나고 나면은 여기 이제 물어보는 게 뭐냐에 따라서 비슷한 주제의 문제인데 풀이법이 조금 달라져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오늘 이따가 잠깐 볼, 오늘 안 보겠지만 그 저번에 얘기한 것처럼 독립시행의 확률식하고 뒤에서 배우는 통계에서 식하고 좀 비슷한 게 있다 보니까 풀이 방법이 비슷한 게 하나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있습니까? 없어요. 네, 넘어가서 십 번에 자, 서로 다른 주사위를 갖다가 두 개 던져서 같은 눈이 나오면은 동전을 갖다가 네 개 던지고 다르게 나오면은 동전을 갖다가 두 번 던진다.
시행에서 동전의 앞면이 나온 횟수와 뒷면이 나온 횟수가 같을 때, 때, 때 동전이 네 번 던져졌을 거야. 아, 조건부입니다. 조건부. 그죠? 조건부하고 독립시행이 짬뽕 됐다고 보시면 돼요. 왜냐면 어쨌든 저쨌든 독립시행에서의 확률은 확률 계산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죠? 자, 정리를 해보면은, 아, 지금 주사위 던져서 나온 눈의 수가 같아야 돼요. 예, 주사위 두 번 던져 눈이 같을 때 얼마예요? 삼십육분의 육이죠? 일, 이, 삼, 사, 오, 육. 약분하시면 육분의 일입니다. 당연히 눈의 수가 다를 때는 육분의 오겠고요. 그럼 육분의 일인 상황은 동전을 몇 개 던진다? 이때는 동전을 네 개 던진다. 이때는 동전을 몇 개 던진다? 두 개 던진다. 이거죠. 그래서 그랬을 때 동전의 앞면이 나온 횟수와 뒷면이 나온 횟수가 같아야 됩니다. 그럼 여기 네 개 던져서 앞면이 나온 횟수와 뒷면이 나온 횟수가 같은 거는 앞앞뒤뒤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죠? 아, 그럼 요거에 대한 확률을 독립시행의 확률로 구하시면은 사 씨 이 곱하기 확률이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의 네 제곱 바로 잡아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동전을 두 개 던졌을 때 같은 거는 앞뒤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독립시행으로 이 씨 일 이분의 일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얘랑 곱하기 얘 하고 얘랑 곱하기 얘 하신 게 분모로 가고 분자에는 네 번 던진 거니까 아, 요게 분자로 가면은 되겠죠. 요게. 나머지 계산은 뭐 산수긴 한데 모르겠습니다. 산수는 이거는 안 복잡하니까 안 드릴 것 같고 나중에 뭐 이제 기출시험이나 그런 데서 복잡한 거 나오면 산수까지 해드리고, 그러니까 뭐 별건 없고 여기는 어차피 그러니까 약분을 갖다가 하는 게 편할 때도 있고 안 하는 게 편할 때도 있어요. 안 해놓는 게 어차피 안 해놓고 나중에 번분수 형태니까 분모에다 똑같은 거 곱한다 이런 논리거든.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육이잖아. 십육이고 약분해가지고 뭐 팔분의 삼 이렇게 하는 게 편할 때도 있고 아니면 그냥 얘를 십육분의 육으로 내비두고 맞추는 게 편할 때도 있고, 지금이야 어차피 얘가 뭐 이제 깔끔하게 이로 약분이 되니까 약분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긴 하겠는데 그런 건 이제 자잘한 연산 요령이 되겠습니다. 됐고요. 자, 그러면은 우선 배운 게 있으니까 하나 더 좀 해보겠습니다. 저기 앞으로 가서 구 다시